안녕하세요. 나를 그리다의 스텔라입니다. 오늘은 제주 밭담을 펜과 색연필을 가지고 그려보겠습니다. 제주도에 오시면 이렇게 여행을 다니실 때 혹은 생활하실 때 들녘에서 농촌에서 주로 많이 보이는 게 이 밭담이에요. 밭의 경계를 나누기 위해서 돌을 가지고 쌓아 올렸는데 그 모습이 너무 자연적이면서도 아주 특별한 그런 풍광을 주고 예쁘게 형성되어 있어요. 제가 지금 제주도에 살고 있는데 이런 좋은 풍경을 좋은 느낌을 가지고 그려볼까 합니다. 지금 펜을 가지고 담의 형태를 이렇게 크게 이렇게 스케치 겸 형태를 잡고 있는데요. 앞쪽에 있는 그 담은 좀 크고 조금 자세하게, 그리고 점차 저 멀리 보이는 거는 좀 담의 크기를 좀 작게 하면서 그 라인을 형성해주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그려가고 있어요. 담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부담을 가질 수도 있는데 나중에 채색을 하다 보면은 자연스러워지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손이 가는 대로 담과 그 밭담의 전체 형태를 채워가시면 됩니다. 이 그림을 완성하기 전에 이 그림에 어떤 느낌을 담고 싶은지 한번 생각해 두고 마음에 담으면 그 그림에 드러난다고 제가 했잖아요. 저는 오늘 이 밭담을 그리면서 저의 아주 행복했던 유년 시절을 담을까 합니다.
성장 과정에서 자신에 대한 즐겁고 행복했던 추억이나 기억을 하나 어떤 그림을 통해서 담아 놓으면 그 그림을 볼 때마다 그 추억이 떠올려지고 자신을 행복하게 하는 그런 계기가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추억이 있는 장소나 그런 물건이나 그런 것들을 그림으로 한번 그려보고 또 방에 걸어놓고 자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펜을 사용하실 때에는 그 펜이 종류, 굵기에 따라서 종류별로 이렇게 나와 있는 제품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 것 중에 지금 이 그림에서는 앞쪽에 있는 그 담은 3mm 이상 되는 굵은 펜을 사용했고요. 뒤쪽으로 갈수록 펜이 가늘어지는데 지금 사용하고 있는 펜은 아주 가장 가는 세필을 이용해서 나무를 표현하고 있어요. 담을 먼저 칠하고 있는데요. 제주도 그 돌들은 대부분이 현무암이어서 검은색이 대다수거든요. 하지만 100% 검은색만 칠하지 마시고 고동색이라든지 밤색, 회색 등을 사용해서 그 돌의 질감을 잘 표현하면서 색을 입히시면 돼요. 전체적인 그 돌의 색깔을 채색한 이후에는 검은색을 가지고 좀 뾰족하게 그 날을 세워서 그 돌과 돌 틈의 그 라인, 거기를 강하게 이제 칠하면서 강조하시면 그 돌 틈의 느낌들이 입체감을 가지면서 살아나요.
뒤쪽에 멀리 보이는 밭담은 담 하나하나 거기를 자세하게 표현하기보다는 밭 전체, 그 담 전체를 그 라인과 그 느낌을 살리면서 전체적인 채색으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어릴 때 이 밭담 사이로 산책하고 농사 짓고 있는 부모님 심부름하고 그랬던 기억들이 새록새록 나네요. 앞쪽에 있는 밭담도 전체적인 그 세 개의 라인으로 형성된 그 담의 분위기를 보면서 강조하고 싶은 곳을 찾아서 그 색을 강하게 입히시면 됩니다. 밭과 밭 사이에 있는 그 경작물을 초록색 계열을 가지고 채색을 하고 있는데요. 심어져 있는 그 채소들도, 작물들도 노란색에서부터 연두색, 초록색, 청록색을 가지고 자신이 어떤 느낌을 줄 것인가 생각하면서 전체적이고 그리고 점차 부분적이고 세밀하게 들어가야 될 곳은 또 세밀하게 그 작물이 바람을 따라 살짝 움직이는 듯한 그 느낌을 주면서 채색을 하시면 돼요.
제주도는 바람과 돌과 여자가 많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특히 오늘 담을 그리고 있는데 담이 보면은 중간중간에 구멍이 이렇게 숭숭 나 있어요. 거기를 통해서 바람이 쑥쑥 지나가서 그 사람이 마음이 어디에 묶이지 않고 편안하게 풀어져가는, 시원하게 열리는 그런 느낌도 담고 싶었는데, 겉으로는 그렇게 보이지 않고 우직하게 자리를 잡고 있는 밭담이지만 실제로는 자세히 보면 담이 이렇게 구멍이 담 사이로 구멍이 이렇게 열려 있어서 여유가 있는 그런 느낌, 그런 거를 제가 갖고 있어요.